전북권 뉴스입니다. 피서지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곳이 해수욕장이죠. 오늘도 35도 가까이 무더위가 이어지면서 피서객들은 바다를 찾아 더위를 식혔습니다. 김하연 기자입니다.
보기만 해도 더위가 달아날 것 같은 푸른빛 바다로 너도 나도 뛰어들었습니다. 밀려오는 파도에 몸을 맡기면 시원함이 온몸으로 전해집니다.
좀 마음이 뻥 뚫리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하늘이 너무 이뻐가지고 하늘이랑 바다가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하얀 물보라기를 내며 질주하는 모터보트. 바닷바람을 세게 맞으면 맞을수록 스트레스는 저만치 날아갑니다. 바다 냄새와 파도 소리를 마음에 담고 사진에는 추억을 남깁니다.
서울이 너무 더웠잖아요. 그래서 시원하게 놀고 싶어서 바다에 왔는데 좀 멀어서 힘들었는데 너무 시원하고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폭염 속에 주말과 휴일 동안 부안 변산반도 국립공원 내 해수욕장에는 2만여 명의 인파가 몰렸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임실 강진면 34.8도, 순창 34도, 전주 32.5도 등 33도 안팎까지 오르며 무더웠습니다. 하지만 어제보다 기온이 1, 2도 내려가면서 폭염주의보 지역은 오후 들어 완주, 순창, 남원 등 3개 시군으로 축소됐습니다. 전주기상지청은 오는 11일 밤부터 비가 내리면서 보름 가까이 이어져 온 이번 폭염의 기세가 다소 꺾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MBC 뉴스 김하연입니다.
기금운용본부 전북 이전을 성사시키기 위해 전라북도와 정치권이 대책 마련에 나섭니다. 전라북도는 내일 송하진 도지사와 유성엽 새정연 도당위원장, 김성주 의원 등 50여 명이 전북 혁신도시에 조성 중인 기금운용본부 사옥 신축공사 현장을 방문해 진행 사항을 파악하고 새누리당의 서울 잔류 계획을 저지할 방안도 논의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북도는 이 자리에서 도내 금융산업의 발전을 위해 혁신도시의 금융타운을 조성하는 방안도 밝힐 계획입니다. 전주시가 내년 동아시아 문화도시 유치에 도전장을 냈습니다. 동아시아 문화도시는 매년 한중일 세 나라가 각 한 개 도시를 선정해 서로 문화교류를 하는 행사로 내년 개최지로 국내에서 전주를 비롯해 부산, 제주, 안산, 시흥 등 국내 5개 도시가 유치 신청서를 냈습니다. 한편 첫 해인 지난해는 광주광역시가, 올해는 청주시가 동아시아 문화도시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3년 전부터 영업을 시작한 도내 로컬푸드 매장이 대부분 순항하고 있습니다. 꾸준한 성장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소비자 신뢰 확보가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고차원 기자입니다.
로컬푸드 매장에 주로 고추를 내다 파는 고은주 씨는 오늘도 오전 내내 분주합니다. 상품을 진열하고 바코드를 부착해서 직접 생산한 농산물을 팔고 있는데 매일 매출을 올릴 수 있어 흡족해합니다.
제가 아침에 수확을 해서 갖다 놓고 또 나름대로 제 일을 볼 수 있으니까 그게 제일 좋고요.
3년 전 문을 연 완주 용진 로컬푸드 매장은 560농가가 참여해 900여 품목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신선도와 안전성 면에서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시골 분들이 농사 져가지고 갖고 오신 그런 물건들이 많아가지고 자주 오는 편이에요.
올해는 110억 원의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입소문이 나면서 조만간 전주 시내에 제2의 매장을 낼 예정입니다.
차별화, 농산물의 차별화를 시키고 또 농산물이 또 소포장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의 요구에 맞게끔.
동김제 농협의 로컬푸드 매장도 1년 전 개장 이후 주로 혁신도시나 김제 지역 고객들의 발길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직원 8명이 매장 관리에 나서며 200여 생산자들이 생산한 농산물의 신뢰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다만 계절적 요인으로 일부 품목은 수급이 맞지 않고 상품성도 떨어지는 일도 있어 직원들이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저희가 좀 시설 보완도 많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좀 욕심껏 이렇게 하지 못한 것들이.
농협 측은 현재 운영되고 있는 10여 곳의 로컬푸드 매장은 일단 정착 단계라면서도 생산자 교육을 더욱 강화해서 소비자의 신뢰를 확보해야 지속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MBC 뉴스 고차원입니다.
뜨거운 폭염 속에 오늘 낮 12시 반쯤 장수군 계북면 어전리의 한 계곡에서 가족들과 함께 물놀이를 하던 45살 이모 씨가 물에 빠져 숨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이 씨가 5m 깊이의 사방댐 집수정에서 수영을 하다 심정지로 숨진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원광대학교가 대통령기 전국대학 야구대회에서 아쉽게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오늘 서울 목동에서 열린 제49회 대통령기 전국야구대회 결승전에서 성균관대와 7회 말까지 팽팽하게 무실점 경기를 이어가던 원광대는 8회 초 상대팀의 결승타로 2점을 내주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지방 공공기관 통폐합 방침에 따라 전북 지역 공공기관의 통폐합이 이르면 다음 달부터 추진될 전망입니다. 행정자치부는 인천과 전남, 경기 등 5개 광역단체의 21개 지방공공기관을 8개 기관으로 통폐합하는 방안을 확정지었으며 이를 통해 연간 200억여 원의 예산 절감 효과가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계획에 통폐합이 확정된 지자체들은 하반기에 구조개혁에 들어가고 전북을 포함한 7개 지자체는 다음 달 중 조정안이 확충될 전망입니다. 내년 총선에 적용할 선거구 획정 기준을 놓고 여야가 갈등을 빚고 있는 가운데 오는 11일 중앙선관위 소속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개최하는 공청회 결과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획정위원회는 국회 정개특위에 오는 13일까지 선거구 획정 기준을 정해달라고 요구했지만 기한 내에 정개특위가 선거구 획정 기준을 합의하지 못하면 선거구 획정의 공정성을 둘러싸고 논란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거구 획정위원회는 20대 총선 6달 전인 10월 13일까지 국회에 선거구 획정안을 제출해야 합니다. 전주 지역의 대형 폐기물 처리 수수료가 모든 카드로 결제가 가능해집니다. 전주시는 다음 달부터 대형 폐기물을 수거 처리할 때 모든 카드사로 수수료를 결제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현금이나 계좌이체, 신용카드는 5개 카드사만 결제가 가능했습니다. 만성 신부전증을 포함한 134종의 희귀 난치성 질환자에게 의료비가 지원됩니다. 전라북도는 희귀 난치질환 환자의 의료비 부담을 덜기 위해 올해 14억 5천만 원의 예산으로 도내에 등록된 환자 940여 명에게 의료비를 지원하는 사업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도내에서는 관할 보건소를 통해 의료비를 신청한 희귀 난치성 질환자 900여 명이 10억여 원의 의료비를 지원받은 바 있습니다. 지난해 도교육청 소속 도서관을 이용한 시민이 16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도교육청에 따르면 군산 교육문화회관 등 소속 도서관 18곳에 월 평균 13만여 명이 다녀가 작년 이용자 수가 160만 2,900여 명을 기록했습니다. 전북과 남원교육문화회관에는 월 평균 2만 명 이상이 이용했으며 도서 대출 건수는 재작년과 비슷한 68만 1,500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북권 뉴스였습니다.